던파의 재미는 던파 용어. 첫 번째, 저스펙 파티. 저스펙 파티는 평균 미달 스펙들끼리 모여서 함께 부딪히며 깨자는 파티인데, 사실은 본인만 저스펙, 한마디로 자신을 업어줄 고스펙 구함 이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가끔 정말로 저스펙만 모아서 가는 경우도 있는데 클리어 시간이 안 걸리기 일수라서 편하게 가이드를 하는 게 백 배 좋습니다. 일수 쩔러 구함 레이븐 X. 운 좋으면 일주일에 한 번씩 보는 파티 제목인데 진짜로 레이븐은 오지 말라는 뜻입니다. 제 레이븐도 궁금해서 신청했다가 욕만 먹었습니다. 손님 구함, 퓨손 시손. 백오십은 퓨딜 손님, 백사십은 시너지 손님을 구한다는 말이고, 시너지 손님은 할인한 대가로 시너지를 쩔러한테 주는 것입니다. 가끔 시너지 할인도 없는데 시너지를 달라는 쩔러도 있고, 파티 제목은 아무나인데 시너지만 받아가는 쩔러도 있습니다. 파티를 안 받아줄 경우 이미 손님을 다 구한 파티일 수도 있으니 새로 고침을 자주 하셔야 합니다. 이거 좋은 건가요? 던전앤파이터를 하다 보면 한 번쯤은 메가폰에서 본 말투, 정말로 몰라서 물어보는 덜린이 십 퍼센트, 다 알아보고 자랑하려는 덜린이 오십 퍼센트, 던스피어들이 자랑하려는 경우 사십 퍼센트, 덜린이의 경우 귀엽게 봐주시면 되고, 던스피어가 한다면 바로 차단 때려 박으세요. 근데 군마갈은 솔직히 부들부들합니다. 던파의 재미는 던파 용어 끝.